대체 언제까지 그럴 건데? 알았잖아, 아빠 바람 피운 거. 엄마도 알았잖아, 나처럼. 왜 자꾸 모르는 척 하는 건데? 아빠가 엄마 배신한 게 그렇게 안 믿겨져? 아니면 뭐 그래야 나 괴롭힐 수 있어서 그래? 어? 내가 진짜 끔찍했던 게 뭔지 알아? 아빠가 어떤 사람인지 다 알았는데, 엄마가 안다는 거 다 아는데 아무것도 못하게 나 엄마 옆에 묶어놓을 때마다 엄마 입에서 나오는 그 아빠 소리였어. 아빠처럼 아빠 대신해서 아빠가 있었으면 아빠, 아빠, 아빠! 왜 못 벗어나는 건데? 왜 나를 괴롭히는 건데, 왜? 꼭 이렇게까지 다 끄집어내야겠어? 어?